전에도 이런 질문 여러 번 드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믿고 행복해지고 싶으세요? 하나님 믿고 나면 행복해질 거라고 믿으세요? 아멘! 네, 저도 아멘입니다. 하나님 믿고 행복해지고 싶냐고요? 물론이죠. 너무나 그러고 싶어요. 하나님 믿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믿냐고요? 그럼요. 딴 건 안 믿어도 하나님 믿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하는 것만큼은 반드시 믿고 또 믿고 싶죠. 그런데 다시 질문 드려볼게요. 근데요, 여러분, 요즘 그래서 참말로 행복하신가요? 우리 행복해요? <laughs> 네, 정말로 그 아멘이 매일같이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믿고 누구나 다 행복해지고 싶어 하죠. 하나님 믿으면 딴 건 몰라도 행복해질 거라고 누구나 다 그렇게 믿어요. 믿고 싶어 하고요. 그런데 하나님 믿고 났더니 정말로 매일같이 그렇게 행복하기만 하냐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정말로 네, 행복하다고, 겁나게 행복하다고 막 그러고 싶다니까요. 고창읍내 요즘 나가보니까 봄이라고 벚꽃이 아주 활짝 이쁘게 폈더라고요. 그 활짝 핀 꽃처럼 내 인생도 행복의 꽃이 활짝 피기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 누구나 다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떤 날은 또 어떤 때는 어떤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믿어도 솔직히 행복하지가 않을 때가 있지는 않으시냐고요. 아니, 행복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심지어 불행하다 싶은 생각이 들 때가 혹시 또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행하다냐고, 하나님 믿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행복은커녕 불행투성이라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질 듯이 멈추지 않는 한숨을 그렇게 푹푹 내뱉는 날이, 내쉬는 날이 어찌 점점 늘어만 가는 것 같지는 않으시냐고. 꽃 구경은 무슨 꽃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고, 이런 개나리 같은 이런 욕이 튀어나올 만큼 전혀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어떤 날은. 그럼 뭐예요 대체? 하나님 믿으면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하나님 믿으면 뭣보다도 행복해질 거라고 믿었는데 그거 다 뻥이냐고요. 그거 다 거짓부렁이었냐고요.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믿으면 행복해진다. 이 말은요, 다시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런 얘기인 거죠. 하나님을 잘 그렇게 믿으면, 하나님을 잘 따르고 살면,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를 잘 해주셔가지고, 우리 집에 뭘 좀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내 인생이, 그래서 우리 집이 행복해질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면 하나님이 그 믿음에 대한 보상으로 뭔가를 주시고 그래서 행복해지는 거 아니냐고, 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이 믿음이 잘못된 거냐? 아, 그러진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따르는 그 믿음의 걸음이 절대로 실망할 일이 없게 반드시 그 믿음의 걸음에 대한 보상을 약속하셨고요, 실제로 보상도 해 주시는 분이거든요. 성경 말씀에 그런 얘기들이 수두룩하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따르면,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면 보상이 주어져서 행복하다는 그 믿음에만 빠져 있으면, 더 정확하게 말해서요, 그 보상이라는 것에만 내가 행복을 느끼겠다고 믿기 시작한다면 때때로 우리는 전혀 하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불행해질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동시에 이렇게도 얘기해 주시거든요. 그게 바로 오늘 주신 말씀이에요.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 다시 한번 봅니다. 이스라엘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너의 행복을 위하여 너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이에요. 보세요. 보신 말씀에서 행복이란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 그 행복하기 위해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해가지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따르며 사는 것이 우리의 행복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뭔 얘기예요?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 믿음의 보상이 주어졌다? 그래서 행복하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의 보상이고 그래서 행복하다라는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그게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설령 하나님을 믿고 나서 내게 어떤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 해도, 내가 만족할 만큼의 어떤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래서 그럼에도, 우리 교회 표어처럼 그래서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하나님을 믿고 나서 주어진 어떤 보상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믿고 나서 내 손에 뭐 하나 쥐어주신 게 없다 할지라도, 그게 몇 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손에 나를 이끌어 주시는, 내가 따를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이 포개져 있으니, 그 하나님의 손이 있으니 내 손에요. 그러니 행복할 수 있다는 얘기라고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행복은 바로 그런 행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행복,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행복한 그런 행복. 하나님을 믿고 나서 주어진 다른 어떤 그런 보상에 대한 행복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행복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신명기 10장 말씀은 그래서 이 당시 이 말씀을 직접 자기들 두 귀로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의미로 하나님이 해주신 얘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40년 그렇게 자기네가 눌러 살 땅이 하나 없어가지고 한 40년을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드디어 이제 가나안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침 발라주신 땅, 그 땅 코앞까지 와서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설교하신 말씀을 모아놓은 게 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난 40년의 세월 동안 걸어온 그 믿음의 걸음에 대한 보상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믿음의 보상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어주기 전에 주시기 전에 주신 그 보상을 주기 전에 주신 말씀이 바로 이 신명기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신명기 말씀 중에서 특히나 10장 12절 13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셨다니까요. 무엇이 행복한 거다? 하나님 말씀 지키고 사는 거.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거, 그것이 진짜 행복이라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믿음의 보상도 물론 행복이지만 가나안 땅 들어가서 혹여라도 이 행복을 절대로 잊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이라는 행복, 하나님이라는 행복, 그 행복 혹여라도 잊고 살지 말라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요, 혹여라도 그렇게 하나님 믿고 살았더니, 야, 가나안 땅도 우리가 보상으로 받았다, 참말로 행복하다고, 그 행복에 취해서 그 행복 받은 거가 다, 그 행복 받았으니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 하나님 말씀 지키고 사는 행복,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 그 행복 까먹을까봐. 그래서 하나님이 신명기 말씀에다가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땅을 보상으로 주시기 전에 신명기 말씀에다가 분명하게 이렇게 못 박아 주셨다는 거죠.
꼭 그렇게 믿음으로 살면서 받게 되는 어떤 다른 것만, 그 다른 어떤 보상만 행복이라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의 보상이고 행복이라는 사실을 가나안 땅 들어가고 나서라도 절대 잊고 살지 말라고, 그 행복 놓치는 일 없게 하라고, 그 행복 쥐고 살라고 얘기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어요. 이번 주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음 주 한 주간은 이제 고난주간이죠. 예수님의 고난을 한 주 동안 기억하고 묵상하고 기념하고 감사하자는 거예요. 한 주 동안. 근데 사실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어서 하는 얘기지만 뭐 좀 다른 의미이긴 해요. 그런데 솔직히 좀 그렇지 않으세요? 뭐 우리가 솔직히 고난주간 아닐 때 있나요? 1년 365일 매주 매주가 고난주간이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까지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 그 고난까지는 솔직히 생각도 못하겠고요. 나한테 닥친, 내 집에 닥친 고난들이 뭐 매주 매주 그냥 빵빵 터져서 한 주도 안 빼놓고요. 아주 그냥 징글징글하게 1년 내내 나를 괴롭혔어서 매주 매주마다. 그래서 우리는 1년 365일 매주 매주가 그렇게 고난주간이지 않나요? 왼수 같은 그 인간 얼굴 부딪히고 살려니 죽겠고, 아직도 해결 안 된 그 문제는 언제 끝날란가 도저히 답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정말 매주가 그냥 고난 주간인지라 도저히 행복한 인생이라 말을 못하겠다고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그래도 내 입에서 행복이란 말이 나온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요. 행복한 때가 있기는 했었나까지 싶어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도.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믿고 나서 그 믿음에 대한 보상만 따지고 있으면 사실 행복하다는 소리 별로 못해요. 우리. 주신 게 몇 배나 된다고요? 따져보면 솔직히. 많으세요? 많으시다면 부럽습니다. 사실 만족하지 못할 거예요. 우리는 그 보상이라는 거 따져보면. 이번 한 주만 하더라도 나를 괴롭히는 그 고난들 때문에 하나님은 여전히 내 인생의 고난주간 없어지게 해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나서 받은 믿음의 보상이 뭐였냐고 누가 물어보면 행복하다 소리 못하겠다니까요.
그런데 말씀해 주신다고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송하라고요. 왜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행복하게 해주시거든요. 뭘 보고 그렇게 말할 수 있냐고요? 믿고 나서 받은 보상 몇 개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요? 여전히 매주 매주가 고난주간인데 뭘 보고 그렇게 얘기하냐고요? 나의 행복의 이유는 어떤 믿음의 보상으로 내 삶의 고난의 광야가 끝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이라는 보상이 주어지는 것만이 행복의 이유가 아니라, 나의 행복의 이유는 믿음의 보상으로 광야 땅에서도 혼자 나를 두지 않고 내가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을 주셨다는 그 보상을 받았다는 게 나의 행복의 이유라면 우리는 그럼에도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주가 고난주간 같은, 여전히 광야의 한가운데 한복판에 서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행복하다 할 수 있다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딸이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아빠, 나 꿈이 있어. 꿈 얘기를 해요, 갑자기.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저한테 와서는 자기 꿈이 있다고 그렇게 설교를 하려고 하시려고 막 그렇게 얘기를 꺼내는데 제가 그랬죠. 꿈이 뭔데? 물어봤어요. 물론 물어보면서 속으로는 그 생각했거든요. 야, 나중에 커서 우리 딸이 아빠한테 용돈도 많이 주고 아빠 여행도 보내주고 그런 말 있잖아요. 아들은 크면 기차 태워주고 딸은 크면 비행기 태워준다면서요. 딸이 둘이나 있는데 얼마나 비행기를 많이 얻어 탈까 지금부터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 여튼간에 아빠한테 효도하는 그런 딸이 되고 싶다라는 꿈을 말하려나? 라는 말도 안 되는 씨알도 안 먹힐 그런 소망을 가지고서 물어봤어요. 꿈이 뭔데? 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이러는 거예요. 자기 꿈은 이거래요. 코로나가 사라지는 거. 마스크 쓰기 죽겠다 이거예요. 아무래도 비행기는 제 돈으로 타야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꺼내지도 않더라고요. 여튼 그렇게 역시나 제 기대와 바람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오죽 그 어린 것이 생각해도 코로나가 오죽 그냥 그렇게 미워 죽겠으면 징글징글해 죽겠으면 코로나 사라지는 게 자기 꿈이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 얘기 듣고 제가 알았다고 기도해보자고 하고 마스크나 잘 쓰고 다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질문이요. 코로나가 사라지면 행복할까요, 우리? 코로나가 사라지면 우리 진짜 행복할까요? 그럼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하루빨리 좀 어떻게 좀 이것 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질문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정말 행복하기만 하겠냐고요.
여러분, 코로나가 사라지면요, 딱 코로나가 사라진 것만큼의 행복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또 무슨 코로나보다 더 징한 것이 오면요, 그 행복은 금세 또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오는 행복은 그런 행복과는 완전히 얘기가 다르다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 입장에서도요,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오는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게 있으면요, 우리한테 하나님을 따르라고 얘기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오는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다른 무언가, 다른 누군가가 있다면 그짝 가서 얘기해보라고, 거기 가서 비벼보라고, 그쪽 가서 행복 누리며 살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겠냐고. 왜요? 하나님은 누구보다 진심으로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해 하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본인 말고 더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으면 그쪽을 찾아가 보라고 말씀을 하실 거라고요, 하나님도. 만약 진짜 그렇다면. 그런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보상으로 주어지는 어떤 무언가가 주는 행복도 물론 행복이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주어지는 그 행복, 그 행복은요, 광야 땅 한복판에서도 내 삶에 멈추지 않는 고난주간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는 행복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바로 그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오는 행복을 말씀해 주신다고요. 우리 보고 그 행복의 주인공이 되라고 오늘 이 밤 말씀해 주신다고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 믿음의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들로 인해서 정말로 행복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러나 동시에 믿음의 보상으로 어떤 무언가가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믿음의 보상으로 주어진 이것, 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따라서 사는 인생을 보상받은 것에 대한 행복도 반드시 누리며 살아가시자고요. 이 시간 그럴 수 있게 해달라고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 우리 마음과 함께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